여러분은 거북목이 얼마나 심하신가요? 저는 진짜 심한 편이거든요. 요즘에 의자에 앉아있을 일이 많은데 앉아서 시간 좀만 지나고 정신 차리면 제가 목을 앞으로 쭉 뻗고 있더라고요. 어쩐지 배그할 때 상대가 더 잘 보이더라. 내가 인간 배율 달고 있던 거였어. 어쩐지 요즘 사진 찍는데 턱살이 없더라. 목을 안 당기고 있어서 그런 그 차라리 거북목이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거북목을 좀 해결해보자. 제가 원래 있던 의자가 딱딱한 느낌이라 기대면 불편해요. 그래서 의자에 앉아서 목은 이렇게 뻗은 채로 음식만 계속 처먹으니까 몸매가 옆에서 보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의자가 푹신하면 내가 계속 기대고 있을까 싶어서 의자를 바꿔봤는데 너무 편해 그냥.
와.
여러분, 의자는 돈 쓸 가치가 충분합니다.
제가 의자를 바꾸고 나니까 머리를 앞으로 뻗는 것보다 기대는 게 훨씬 편해가지고 계속 머리 의자에 기대고 있어요.
저는 하루 절반을 의자에서 지냈는데 삶의 질이 달라져.
원래 친구가 제 방에 놀러 왔을 때 제가 침대에서 자고 얘를 소파에 재우면 약간의 그 죄책감이 있었는데 이제 대충 의자에서 자라고 해도 돼서 개꿀입니다. 여기 편해가지고.
갑자기 궁금해졌는데 제가 라이브 할 때마다 시청자들이 계속 오르골 리액션을 시켰거든요. 이것도 버틸라나? 오르골 리액션!